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 코디를 할 때 바지 먼저 정해라. 바지를 먼저 정하고 코디를 해야 코디의 완성도 높아지고요. 계절감에 맞는 코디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지금 가을이 시작됐을 때 어떤 바지를 선택을 해야 가장 가을스럽고 가장 매력적인 코디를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치노팬츠입니다. 잘 맞는 치노팬츠 하나와 잘 맞는 니트 하나면 그것만으로도 가을 코디가 끝이거든요. 하지만 치노팬츠 다 똑같지 않아요. 컬러가 너무 밝아도 안 되고요. 너무 어두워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원단이 너무 얇아도 안 되고 너무 두꺼워도 안 되죠. 딱 적당한 치노팬츠가 있거든요. 그 치노팬츠를 이번 메르고에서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메르고에서 가을에 입을 수 있는 치노팬츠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컬러, 핏, 소재 직접 다 개발해서 치노팬츠를 만들게 되었어요. 저는 옷을 입을 때 착용 경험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메르고는 기본템을 만들지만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자주 입을 수 있는 옷들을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퀄리티도 챙겼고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부담없이 입을 수 있는 가격까지 책정했습니다. 이번 메르고 치노팬츠는 두 가지 핏으로 제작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입고 있는 와이드 치노팬츠예요. 어떤 스타일에도 어울리는 만능 바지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치노팬츠는 소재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메르고에서 자체 개발한 삼십육 수 고밀도 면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천연 백 퍼센트 면을 사용하면서 굉장히 밀도 높게 짰어요. 그래서 만졌을 때 탄탄하면서도 통기성, 흡수성을 챙긴 소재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컴팩 가공과 모수 가공을 더해서 내구성을 높였고요. 후면을 자세히 보시면 매끄럽게 처리를 했습니다. 은은하게 광택이 올라오죠. 그래서 미니멀한 룩부터 클래식한 룩, 트렌디한 룩까지 다양한 룩에 활용 가능한 거죠. 현대적인 실루엣과 디테일을 적용했습니다. 누구나 입었을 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뒷부분에 밴딩이 들어갔고요. 벨트가 없더라도 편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 점 오 센티미터의 깊은 핀턱이 들어가 있어서 클래식하면서도 우아한 실루엣을 완성해줍니다. 활동성도 굉장히 편해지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전면에 사선 포켓과 후면에 버튼 포켓으로 실용성 챙겼고요. 벨트 고리와 주머니 부분도 바텍 처리로 내구성, 마감까지 신경을 썼습니다. 허리 안쪽에는 원단 테이프를 사용해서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착용할 수 있도록 디테일을 신경을 썼습니다. 이런 디테일들은 진짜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저희는 가성비가 좋긴 하지만 이 디테일이 적용이 되었어요. 네, 그리고 단추도 보시면 메르고 로고가 은은하게 각인이 돼 있어서 감성 챙겼고요. 빈티지한 단추를 더해서 고급스러운 매력을 더했습니다. 저는 지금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평상시에 삼십 정도로 착용하고 있는데 미디움 사이즈를 입어도 살짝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허리 부분은 딱 잡아주면서 엉덩이부터 밑단까지 직선적으로 쭉 뻗는 와이드 핏이에요. 핀턱이 크게 잡혀있기 때문에 허벅지 부분이 풍성한 실루엣으로 나옵니다. 미디도 살짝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다리가 짧은 분들, 키가 작은 분들, 키가 크신 분들 편하게 연출이 가능하고요. 총장도 백 일 정도 돼서 올려 입어도 괜찮고요. 내려서 루즈하게도 연출하기에 좋습니다. 기장이 길어서 고민하는 분들 계실 텐데 치노팬츠는 소재가 탄탄하기 때문에 롤업이 잘 되는 바지인데요. 이 안쪽도 보시면 마감도 깔끔하기 때문에 기장이 길다면 롤업을 통해서 좀 더 캐주얼한 맛으로 연출도 가능하거든요. 다양하게 연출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정리를 해드리면 평상시 이십팔에서 삼십 정도 있는 분들은 미디움 사이즈 추천드리고요. 평상시 삼십에서 삼십이 정도 입는 분들은 라지 사이즈, 삼십이에서 삼십사 입는 분들은 엑스라지 사이즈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밴딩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정상가가 사만 구천 원이지만 특별 혜택 오픈 가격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삼만 구천 원에 소개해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 디테일, 이 퀄리티에 이 가격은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가격을 오래 유지 못하기 때문에 딱 일주일 동안만 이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가을부터 봄까지 입을 정말 잘 만든 치노 팬츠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릴 컬러는 베이지 컬러입니다. 살짝 톤 다운된 베이지 컬러로 브라운 컬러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요. 고급스럽고 세련된 무드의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가을 남친룩에 실패 없는 데이트 코디를 만들어봤어요. 베이지 chino 팬츠랑 롱 슬리브를 이너로 매치했고요. 네이비 블레이저 자켓을 매치해서 마무리했습니다. 브라운 컬러의 벨트와 브라운 컬러의 로퍼로 은은한 감성과 포인트를 줬어요. 다음은 베이지 와이드 팬츠를 활용해서 캐주얼한 감성 코디를 만들어봤어요. 흰 티 길게 입어주고요. 컬러감 있는 니트로 캐주얼한 무드를 표현했습니다. 에코백과 베이지 컬러의 스웨이드 신발로 감성 한 방울 추가했어요. 다음은 블랙 컬러의 chino 팬츠를 활용해서 세련된 도시남자 룩을 만들었어요. 블랙 chino 팬츠와 이너에는 그레이 컬러의 민소매 입어줬고요. 블루 컬러의 셔츠를 아우터로 매치해서 포인트를 주었죠. 신발은 너무 무겁지 않게 컨버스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추천드릴 컬러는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밝은 컬러의 아이보리 톤이라 코디를 화사하게 만들어주면서 고급스러움을 추가할 수 있어요. 저는 중요한 날에 입기 좋은 tone on tone 가을 코디를 만들어봤는데요. 아이보리 톤의 바지와 브라운 컬러의 이너를 매치했고 베이지 컬러의 아우터로 tone on tone을 마무리했죠. 톤을 맞추기 위해서 베이지 컬러의 신발로 감성 한 방울 추가했습니다. 다음 네 번째 추천드릴 컬러는 올리브 컬러예요. 톤 다운된 올리브 컬러라 어렵지 않게 코디가 가능하면서 은은하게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저는 올리브 컬러 활용해서 캐주얼하게 입어봤는데요. 올리브 컬러의 팬츠와 흰 티를 레이어드해줬고 오버핏 네이비 컬러의 후드로 내추럴한 무드를 표현했죠. 그리고 포인트가 부족한 것 같아서 팀버랜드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바지 핏은 노스트 레귤러 chino 팬츠입니다. 이 바지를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데이트룩에 딱 어울리는 바지 핏이다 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깔끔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어서 데이트를 할 때나 소개팅, 직장인 분들에게 딱 맞는 핏이라고 할 수 있죠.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으면서 어떤 코디를 하더라도 깔끔하게 핏이 딱 떨어집니다. 보시다시피 와이드 느낌이 아니라 엉덩이부터 밑단까지 스트레이트 핏으로 떨어집니다. 다리도 길어 보이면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실루엣이죠. 그 안에서도 살짝 여유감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기 좋으면서도 클래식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총장도 백오 센티미터 정도로 신발 위로 자연스럽게 쌓이는 핏이에요. 여러분들 키에 따라서 바지를 수선하거나 롤업을 통해서 다양하게 연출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바지를 살짝 올려서 다리가 길어 보이게 연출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살짝 올려서 입으신다면 레귤러 핏을 매력적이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레귤러 핏은 딱 맞게 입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미디움 사이즈는 평상시 삼십에서 삼십일 정도 입는 분들에게 알맞게 잘 맞으실 거고요. 저는 평상시에 이십구, 삼십을 입기 때문에 살짝 여유로운 편이에요. 평상시 이십팔에서 이십구 정도 입는 분들은 스몰 사이즈 추천드리고요. 삼십일에서 삼십삼 정도 입는 분들은 라지, 삼십사 이상은 엑스라지 사이즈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좀 더 루즈하게 입고 싶은 분들은 차라리 와이드 핏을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팬츠는 세련되고 정돈된 느낌을 주고 싶어서 뒷 밴딩이었고 클래식한 느낌을 살렸습니다. 격식 있는 자리, 포멀한 룩, 직장인분들 오피스 룩에 잘 어울리는 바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핀턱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실루엣을 탄탄하게 잡아주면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사선 포켓, 후면 포켓, 바텍, 그리고 안쪽에 테이프까지 마감 디테일 다 신경 써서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치노 팬츠의 장점은 오래 입을 수 있는 내구성이 또 장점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가격도 원래 정상가가 사만 구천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삼만 구천 원에 소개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추천드릴 컬러는 베이지 컬러입니다. 베이지 컬러는 정돈의 느낌으로 오피스 룩에 잘 어울리는데요. 베이지 팬츠랑 그레이 컬러의 가디건을 입어주시고요. 한 톤 어두운 그레이 컬러의 셔츠와 타이를 매치해주는 것만으로도 모던한 오피스 룩이 완성이 됩니다. 완성도를 높이려면 안경과 가방 더해주시고요. 소매는 셔츠와 함께 롤업을 해서 걸어주신다면 디테일을 만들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추천드릴 컬러는 블랙 컬러입니다. tapered semi wide fit의 블랙 슬랙스의 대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이 있는 가디건과 함께 매치를 해봤고요. 바지가 눌러지기 때문에 상의로 포인트를 준 코디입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골드 버클의 벨트와 첼시 부츠로 마무리했어요. 다음 세 번째 추천드릴 컬러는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화사하고 경쾌한 무드를 내기 위해서 데님 웨스턴 셔츠와 함께 매치를 해봤어요. 깔끔하게 넣입을 해줬고요. 소매 걷어주고 카라를 오픈해서 남성적인 무드로 마무리했죠. 다음 추천드릴 컬러는 올리브 컬러입니다. 올리브 컬러를 활용해서 단정한 남친룩을 만들어봤는데요. 올리브 컬러는 다양한 컬러 어울리긴 하지만 베이지와 매치했을 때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있거든요. 미색 셔츠를 이너로 매치했고요. 베이지 컬러의 니트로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소매 cuffs를 접어서 살짝 롤업을 했고요. 브라운 컬러의 스웨이드 신발로 가을 감성을 추가했어요. 다음은 치노 팬츠와 찰떡으로 어울리는 가디건 소개해드릴게요. 이 가디건은 오피스 룩뿐만 아니라 남친룩에 찰떡으로 어울리는 가디건입니다. 치노 팬츠와 가장 잘 어울리는 조합이 상의는 니트거든요. 그래서 가디건 아니면 니트를 추천드리는데 이렇게 가디건으로 딱 입으면 남친룩으로도 괜찮고요. 저처럼 셔츠와 타이를 매치하면 직장인 오피스 룩으로도 완성 높은 코디를 만들 수가 있죠. 가디건을 오피스로 추천드리는 이유가 높은 V존으로 돼 있어서 타이와 셔츠를 매치했을 때 굉장히 안정적이면서 세련된 V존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윗단추를 풀고 아랫단추를 딱 열어주는 것만으로도 정돈되면서도 센스 있는 코디를 만들어주거든요. 어깨는 넓어 보이면서 살짝 크롭하게 밑단 밴딩이 잡아주기 때문에 몸도 좋아 보이면서 마치 블레이저를 입은 듯한 실루엣과 착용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쌀쌀해지면 블레이저 이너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레이어드에 특화된 가디건이라고 할 수 있죠. 십이 게이지의 탄탄한 면소재로 돼 있어서 관리도 편안하고요. 실루엣도 빳빳하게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역시나 메르고는 마감을 신경 쓰거든요. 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을 만들기 때문이죠. 헤라시 마감으로 소매, 넥라인 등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소매 부분에 밴딩도 탄탄하기 때문에 저처럼 셔츠를 레이어드해서 롤업을 해주신다면 전완근에 딱 걸리는 실루엣으로 연출이 가능해요. 저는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어깨와 가슴 부분엔 여유가 있기 때문에 평상시 백에서 백오 정도 입는 분들 라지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그래 여유감이 있기 때문에 이너에 티셔츠나 셔츠나 레이어드가 편하거든요. 네, 그리고 가격도 원래 정가가 육만 구천 원인데 삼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서 사만 오천 원에 구입을 할 수 있는 가디건입니다. 여러분들 집에 있는 가디건과 확실히 다르실 거고요. 치노팬츠와 매치를 하면 가을 코디 완성입니다. 가장 기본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 컬러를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요. 오피스룩에 좀 더 세련된 느낌 원하는 분들은 그레이와 네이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레이도 보시다시피 밝은 컬러의 그레이고요. 네이비는 블루기가 올라오는 네이비이기 때문에 좀 더 세련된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컬러 쟁여두고 싶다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컬러 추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대로 된 남친룩 가디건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즌 메르고 신상 치노팬츠와 치노팬츠를 활용한 가을 코디를 보여드렸습니다. 기본적인 아이템의 색조합만 잘하더라도 충분히 가을스럽고 매력적인 코디를 만들 수 있어요. 코디를 참고해서 이번 가을 정말 예쁘고 풍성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부터 날씨가 쌀쌀해진다고 하니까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